안녕하세요. 부자되기위해 티끌 끄~을어모으는 워킹맘 부티끄맘입니다. 오늘은 원래 앱테크나 절약 꿀팁에 대해서 업로드하는 날인데 촬영용 삼각대가 부러졌어요. 아이를 재울 때 항상 타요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한두 개 보여주면서 재우는데 핸드폰 들고 있기 팔 아파서 삼각대 들고 있다가 빠직 하고 부러졌어요. 아이용 핸드폰 거치대가 있긴 한데 각도가 잘 나오지 않아서 주문한 삼각대가 도착할 때까지 일단 식비절약 영상부터 업로드하려고요. 오늘은 김치찌개를 할 거예요. 저희 집 주변에 새로 오픈한 정육점이 있는데 돼지고기 뒷다리살 생고기를 한 근에 구백구십 원에 판매하더라고요. 일 인당 한 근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무제한으로 살 수 있어서 열한 근 사서 열 근은 친정엄마 드리고 엄마가 손질해주신 한 근만 집으로 가져와서 김치찌개를 끓였어요. 물론 친정엄마가 고기 구매비 다 주셨죠. 친정엄마는 사랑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 만들 김치찌개에 들어간 총 비용은 구백구십 원입니다. 나머지는 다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었고요. 심지어 다 손질된 재료로만 만들어서 도마나 칼, 가위는 전혀 쓰지 않았네요. 우선 냄비에 기름 두 바퀴 두르고 미리 손질한 대파를 볶아서 파기름을 만들어주세요. 조금 탔다 싶을 때까지 볶아주고 친정엄마께서 손질해주신 돼지고기 넣고 잡내를 잡아줄 소금, 후추, 맛술까지 넣고 돼지고기가 잘 익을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. 파기름을 냈다고 해도 고기가 조금 눌러붙는데 상관없어요. 맛술을 넣고 탄 부분을 긁어내면 그게 김치찌개의 감칠맛을 더해준다고 예전에 소프님이 방송한 거 봤었거든요. 어느 정도 익으면 다진 마늘 두 스푼이랑 김치를 넣어서 볶아주세요. 김치도 미리 다 손질해놔서 그냥 집게로 집어서 넣고 볶아주었어요. 그 다음은 손질한 양파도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. 설탕 넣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냥 양파 많이 넣고 설탕은 안 넣어요. 진간장 일 점 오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미리 끓여놓은 야채 육수 넣고 끓이다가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해줘요. 이때 간을 보고 싱겁다 싶으면 간장을 더 추가해주시면 돼요. 칼칼한 맛을 위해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집에 있는 채소 때려 박아요. 원래 두부를 넣어야 하는데 두부 사오는 걸 깜빡해서 집에 있는 팽이버섯 넣고 손질한 대파 넣고 끓여줬어요. 찌개는 오래 끓여야 맛있는 거 아시나요? 친정아빠 비법인데 한 시간은 끓여야 한다 하시던데 전 그렇게는 못해서 약불에 이십 분 정도 끓이고 출근 준비하러 떠났습니다. 출근하기 전에 만든 거라 식히고 냉장고에 넣는 건 생략. 뚜껑 덮어놓고 출근합니다.
퇴근 후 남편과 아이와 함께 김치찌개와 소고기 구워 먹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한 끼 끝!